아이 쓰레기 같은 새끼 지놀라 버려. 아 버릴래. 는 뻥이고요. 소신발언 하나 하겠습니다.
시간은 금, 시간은 금.
집에서 받으면 이게 피씨방 할인이 안 돼. 근데 이제 피파 대낙을 신청하게 되면은 피씨방 할인을 해가지고 돈을 더 받을 수 있거든. 평상시 이에서 삼 분 소요. 굉장히 편리하고 빠르게 많이들 신청해 주시기 바랄게요, 여러분들. 어, 아무튼 제가 뭐 이런 식으로 씨에이엠 자리 굴리트 밀어내고 제가 이제 일빠따 쌉가는 씨에이엠 자리 한정으로 얘기를 했거든요. 왜냐면 굴리트는 이제 솔직히 나는 더블 볼란치가 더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라서. 봐봐. 내 개인적인 생각이 이제 원창현이 영상에서 선수들을 사, 자꾸 사용시키니까 섭이가 아니 지가 뭔데 판사마냥 사연성골 때리지? 존나 꼽네? 내가 이악 물고 좋다 해야겠다 해서 마치 다섯 살 꼬마아이가 고집 부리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. 악으로 깡으로 좋다고 하는 거 봐라. 그러니까 뭐 이악 물고 좋은데 이러고 이게 이게 따봉수가 육십팔 개. 아무튼 좀 약간 민심이 이래요. 여기다가 이제 그 인벤 같은 데 보면은 이제 뭐 굴리트 미련 오바다 뭐, 뭐 개소리를 장황하게도 써놨네. 선머니 새끼 감 존나 떨어졌네. 뭐 약간 뭐 이런 말들을 해. 그래서 제가 그 지놀라 은카 도전을 한번 해볼까 해요. 제가 지놀라를 제가 진짜 본캐에다가 직접 영입을 해서 한번 써볼까 생각을 합니다. 제가. 근데 근데 몰라요. 근데 내가 본캐 써봤는데 안 좋을 수도 있어. 맞잖아. 아니 유튜브 영상 뽑잖아 이 양반아. 아 내가 뭐 진짜 이것 때문에 뭐 존나 열받아가지고 내가 와 씩씩 거리면서 그러겠어. 아 유튜브 영상 뽑잖아 지금. 아 일도 안 열받습니다. 자 가자.
뭐죠?
이 씨. 제발 은카 도전 한 번만 하자. 그렇지. 아 가자. 씨. 은카 붙어서 그냥 바로 쓰자. 올라 눌렀어. 야 가자! 지놀라 쓰러 가자. 야 그래도 딱 한 번 깨지고 그냥 스르륵 붙어 다행이다. 은카 갈 때 터졌으면 진짜 멘탈 나가는데. 화! 까비. 야 왼발은 확실해. 근데 일단 위치 선정은 좋았고 좀 여러 판을 좀 해봐야 그 선수가 어떤 유형인지 좀 눈에 보이긴 해. 패스 좋았고 오른발 디디 좋았고. 솔직히 자, 제트디 왼발은 확실해요. 그죠? 음, 어, 방금 좀 지렸다, 근데. 자, 오른발 제트디는 살짝 안 감기긴 하네. 감기네. 지놀라가 본가에서도 좀 체감이 좀 약간 그런 체감이긴 해. 체감이 별로 그렇게 좋, 좋진 않아. 와, 키컨 해버리네? 키컨을 왜 했을까? 어, 상조형이다. 오오오. 오! 그래? 오, 오, 맞아? 와, 지놀라 봐봐. 위치 선수 또라이급이라니까? 존나 나 엘에이치 굴리트 이거 구하려고 개지랄 했는데 안 줬잖아. 와, 지놀라, 와, 지놀라 존나 좋은데, 나는? 와, 지놀라 개 좋은데? 야, 얘는 업사이, 야, 얘 좋아. 근데 얘는 솔직히 씨에이엠이 제일 좋은 것 같아.
아이구 구십 년 백말띠님 별풍선 백삼십.
와우! 아까 그거 패스 주고 슛 때린 거 그거 들어갔으면 내가 졌는데, 거의 분위기가. 야, 근데 혹시 그 사는 거 보고 있었으면, 와, 알박자 찾는 것도 네가 보고 있었겠네? 개소름인데? 갑자기? 갑자기 그 생각하니까 조금 소름이긴 한. 와우! 좋아!
Shine right through the cold evening fog. And I hear sleigh bells. You walk through those doors for Christmas. You're all I want.
아, 아, 너무 약하게 찼다.
Yeah, all I wanted was you.
뭔 피파 쓰리 때부터 봤던 시청자 드립이야. 오, 오른발 디디 좋아. 이 씨놈! 이걸로 쳐?
You feel it moving with the revolution.
이게 안 들어가? 그래, 아파요. 저리다 그래야 되나?
What you gotta do, what you gotta do to be you again. Do what you gotta do, what you gotta do to put your
<clears throat> 지놀라 은카 써봤나? 와, 한 팀 뭔데? 그래? 아, 뭔데? 누구야? 파울레타? 쟤 금카였지 아까. 와, 지린다. 뭐야? 흔들렸나?
Baby, you can count on me now. When you're falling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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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will find a light. I'll be your inspiration. 'Cause I know that
와, 까비! 여러분들 제가 딱 이 정도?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긴 해. 아이씨! 아이, 개새끼 이걸 못 넣어? 칸토나 이 쓰레기 같은 새끼. 아이, 쓰레기 같은 새끼. 지놀라 버려. 아, 버릴래. 는 뻥이구연. 아, 칸토나 쓰레기 같은 새끼. 그렇지! 그렇지!
아, 맨디 개 잘 막네? 저 고급여야? 아, 이십, 야, 이십 챔이구나. 씨발. 아, 근데 진짜 칸토나는 스탯만 봐도 배부르다. 얘 체형 마름이었으면 존나 좋았을 것 같아. 아직 단점 찾았다. 슛모션 존나 기네?
위험한 건 이미 이건 아니 모두가 이런 거 you got it. Uh, get money, get that fame.
아, 근데 패스는 진짜 뒤져. 아, 씨발, 팀 어떻게 하지? 아, 아, 나 팀 뭔가 별론 것 같아. 아예 프랑스로 가버릴까. 아, 소신발언 하나 하겠습니다. 칸토나 말고 그냥 음바페 은카 쓰고 싶어요.
우린 몸으로 느끼는 중. 시간은 금, 시간은 금. 우린 결국 우린 결국.